네, 다음은 작년에 감수성을 기억하실런지요? 네, 올해도 죽지 않았습니다. 선생님들로 구성된 멘붕스쿨이라고 하는데요. 네, 작년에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무대죠. 네, 모두 함께 기대하고 모두 함께 감상해 보시죠.
아니, 요즘 왜 이렇게 우리 학교를 그만둔다는 선생님들이 많은지 모르겠어. 어? 아니, 우리 동아마이스터고 학생들은 어떡하라고. 오늘은 어, 선생님 한 분씩 상담 좀 해봐야 되겠어. 저희 여러분, 오늘은 제가 삼십 대 젊은 교감입니다. 어, 첫 번째 선생님 들어오세요.
선생님, 부탁드릴게요.
아니,
안녕하세요, 교감 선생님.
예, 아니 우리의 귀염둥이 제이제이 선생님. 아니, 왜 학교를 갑자기 그만둔다는 거예요?
아, 제가 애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애들이 저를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연예계 진출을 좀 해보려고요.
아니, 아이들이 선생님을 좋아한다고요?
네.
그럴 리가 없는데.
아니, 왜요? 우선은 제 얼굴, 이 흔하지 않은 이 얼굴. 자, 그리고 또 제 흔치 않은 제 이름, 애들이 제 이름 김정자, 영어로 스펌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또 저의 개그 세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의 G 월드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럴 리가 없는데.
한번 들어보실래요? 자, 뭐 여러분, G가 여기서 뭐죠? 그렇죠. G, 깜지의 G죠. 자, 그럼 깜지는 어떻게 하는 거죠? 하얀 종이를 까맣게 만드는 거죠. 어떻게? 영어 단어나 문장을 쓰면서. 누가? 니네가. 자, 먼저 깜지 기본 단계는 깜지 street이죠. Street. 거리를 걷다가 station이 보이면 기차를 타고 깜지 타운으로 가죠. 요 세 단계는 굉장히 쉬워요. 껌이에요. 자, 그 다음에 깜지 world, town에서 world로 나아가죠. 그 다음에 깜지 heaven, 깜지 hell. 여기가 좀 힘들죠. 네, 마지막에 깜지의 절정체 깜지 galaxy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게 끝이 아니죠, 여러분. 야, 조용히 해. 내가 얘기하고 있잖아요. 자, 여러분. 여러분 여자친구 없잖아요. 여자친구 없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주말에는 깜지 weekend, 방학엔 깜지 vacation, 크리스마스도 걱정 없다. 왜? 깜지 크리스마스가 있죠. 또 하나. 자, 또 하나. 제이제이가 우울하다. 부부싸움 했다. 짜증난다. 이럴 때 깜지를 쓰는 거예요. 누가? 니네가. 이게 뭐다? 깜지 pretty cat. 자, 마지막으로 제 다리처럼 연약한 제가 여러분들의 <laughs> 야, 조용해. 여러분들의 마음을 좀 아, 진정시키기 위해서 깜지 면제권, 깜지 다운권도 있다고요. 어때요? 보셨죠?
아니, <clears throat> 저게 지금 좋아하는 걸로 보여요?
네.
어, 희한하네. 아니, 그러고 보니까 선생님 닮은 연예인이 있는 것 같아요.
정말요? 누구?
제가 이거 밤새 찾았는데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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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선생님 대사도 한번 해보세요.
저는 못생기지 않았습니다. 저는 러블리합니다. 이게 다 더러, 이게 다 어울린다고요?
아, 이게 딱이네, 딱. 이게 제대로인데요?
교감 선생님 자꾸 이러시면 제가 교감 선생님 제 깜지 갤럭시에 초대하겠어요. 제이지는 러블리하다 이백 번씩 써오시라고요? 흥!
아, 아니 내가 이상한 거야? 아니 진짜 닮았죠? 야, 다음 두 번째 선생님 들어오세요.
교감쌤! 납득이 안 가, 납득이!
아이, 뭐가 납득이 그렇게 한대요?
아, 제가 기숙사 사감을 하고 싶다는데 뭐가 문제예요? 납득시켜 드릴까요?
아이, 그럼 납득시켜보세요.
우리 학교 기숙사 사감 선생님, 우리의 동아마이스터고 기숙사 사감 선생님은 이런 말을 자주 하세요. 잘해서 부정자세다. 창문 닫아라. 창문을 닫지 않으면 기압이 낮아져서 감기 걸리게 된다. 밥을 먹지 않으면 하루가 힘들어지고 창문을 닫지 않으면 즉사한다. 여기가 시베리아도 아니고 어떻게 즉사를 해요. 그리고 학생들 딱 혼낼 때, 딱 서있을 때 왜 이렇게 찔러대는 거예요? 사감선생님, 당신한테는 그 학생들이 어떨지 몰라도 한 집안의 소중한 자식들입니다. 절대 그러지 마세요. 이것처럼 아이들이 이렇게 좋아할 거예요. 이럴 때 내가, 내가 기숙사 사감이면 모든 걸 자유로 하겠다 하면, 하면 이게 바로 임팩트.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제가 사감이 된다면 아침 운동을 없애고 아침, 점심, 저녁을 뷔페로 만들 것이며 외박, 외출도 자유, 두발 규정도 완화를 시키겠습니다. 제가 사감이 되기로 하신다면 저의 이름을 불러주세요.
다음에 다시 돌아온다. I'll be back.
아니, 내가 이상한 거야? 우리 기숙사를 관리하시는 이수영 선생님, 아니 어쩐 일이십니까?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아니 왜요? 애들이 속을 썩이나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아니 그럼 뭐가 문제였으면 여기까지 온 거예요?
우리 학교에 영어 선생님 이름이 너무 야해요.
뭐가 해야 돼?
정자. 나도 있는데.
쟤 바보야 바보. 다음 선생님 들어오세요.
어, 어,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아니 우리 학교에 체육을 책임지시고 계시는 강사 선생님, 아니 왜 또 갑자기 학교를 그만둔다는 거예요?
실은 제 꿈은 교사가 아니라 연기자가 되는 겁니다. 제 꿈을 찾아 떠나려고 합니다.
아니 그럼 연기는 할 줄 아세요?
사실 남 모르게 연습 많이 했습니다. 여기 대본 있으니까 한번 봐주세요.
아, 예, 그럼 한번 해보세요.
제가 조직의 보스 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부터 우리 조직은 서울로 진출한다. 서울 가서 강남을 접수하자. 내가 강남 스타일이라고! 나도 맞춰줄 수 있다고! 말에서 떨어졌다고! 아야야야야야. 아야야.
야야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그만해 그만해.
동아선생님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예, 그럼 한번 해보세요.
아니, 연기를 한번 해보시라고요. 아니, 대사를 해보시라고요. 아니, 뭐 저랑 장난하는 거예요? 아니, 뭐 두 번째 연기가 뭐게? 두 번째 역할 브라우니? 뭐야, 뭐야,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나는 강남스타일.
뭐야? 내가 이상한 거야? 저 사람 이상한 거야? 어? 아, 얘가 제일 문제야. 얘가 제일 문제. 갸루상! 갸루상!
선생님 우상! 선생님 우상!
아니, 일본에서는 갸루상. 아, 왜 갑자기 학교를 또 그만둔다는 거예요?
아, 갸루상 학생들처럼 좋은 회사 취직하고 싶습니다.
아니, 그럼 취업 나가서 뭐 할 건데?
사표 내고 싶습니다.
아니, 취업, 사표를 취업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러면 사표 내고 뭐 할 거야?
아, 회사 차려서 사장님이 되고 싶습니다.
오, 그러면 회사 차려 사장 돼서 뭐 할 건데?
부도 내고 싶습니다.
아니, 부도 내려고 회사 차린 사람이 어디 있어?
사람이 아니옵니다.
아니, 그건 그렇고, 갸루상. 아까 화장실 잠깐 갔더니 아이들이 그 스고이? 그 야메떼? 그 기모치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갸루상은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
갸루상 잘 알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일본말 맞지?
일본 마루 아닙니다.
어, 그러면 뭐 미국말이야?
미국 마루도 아닙니다.
그럼 대체 어느 나라 말이야?
말이 아닙니다.
아, 그럼 말이 아니 뭐야?
신음소리입니다.
아니, 그러면 신음소리를 야메떼 야메떼 오빠 야메떼 이렇게 내는 사람이 어딨어?
아, 우리 집 가정부가 아빠 방에서 많이 내옵니다.
아니, 집에 가정부도 없잖아. 그리고 이렇게 웃는 애들은 뭐야? 그럼 집에 다 가정부가 있다는 거야?
아, 우리 학생들은 컴퓨터 속에 가정부 많이 많이 있습니다.
아니, 컴퓨터에 가정부가 도대체 무슨 말이야?
아, 교감 선생님 컴퓨터에도 가정부 있는 거 갸루상 많이 봤습니다.
닥쳐라. 입 조심해. 도대체 네 정체가 뭐야?
나? 나? 엉덩이가 작고 이쁜 어여쁜 여자 갸루상입니다.
아, 이놈의 학교엔 도대체 제대로 된 선생님이 한 명도 없는 것 같아. 인사.